예, 맹장님 지금 어, 여기 앞에 있는 나무는 에, 과거에 노화돼 가지고 어, 작은 나무죠.
예, 예.
요건 몇 년, 몇 년 정도 된 나무, 이 나무가 수령이
이게 지금 수령이 지금 삼십육 년.
그 삼십육 년 된 나무가 요거 마트야.
예.
그럼 이놈이 노화가 돼 가지고 못 크고 자라고 있다는 거죠.
예.
못 자라고 있다.
예.
그럼 어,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 오늘이 어, 십일월 육일 오후녁인데 에, 네 시 그 지금 어, 사십, 삼십, 한 육 분 정도에 도달한 시간인데, 어, 예, 반갑습니다, 맹장님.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어, 오늘 그 저 우리 가을에 우리 맹장님 어, 단감에 어, 이제 색이 나가는 시점에 어, 우리 그, 어, 지금 현재 그 저 뭐 진행 상이라든지 올게 그 현재 그걸 한번 어, 우리 그 회원들이나 어, 전국에 있는 어, 농가들이 볼 수 있는 메시지를 전한다면 한마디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예, 지금 제가 여기에 지금, 음, <clears throat> 앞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원래 삼 년 차거든요.
예.
삼 년 차에 황금알농법을 지금, 예, 예, 접목시켜서 제가 이 해보니까, 어, 작년하고 올해하고는 이거 완전 하늘과 땅 차이. 이 엄청난 이 지금, 예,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이 공부를 해가지고 지금 여, 어, 황금알농법을 접목시켜 갖고 지금 이 해본 결과에 의하면은 작년, 작년하고 올해하고는 이 비교할 수가 없고, 작년 카마 더 올해 변화가 와가지고 지금 뭐 제가 백 퍼센트 만족은 할 수는 없지만은 제가 뭐 그나마 지금 이 정도로 지금 성과를 올리는 것도 사-, 사실은 이 황금알농법의 이 덕이라고 생각하고요. 사실은 이 조그만한 이런, 이런 노화돼 가지고 고목이 돼 가지고 이 지금 이 힘없이 이 삼십육 년이라는 이 세월 속에 이 지금 이렇게 약하게 이 자라고 있는 이 고목이 돼 가지고 노화돼 가지고 이 죽어가는 걸 제가 원상복구 시켜놨는데, 지금 이런 대가를 지금 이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대가를 지금 이는 전부 다 이게 지금 내가 앞으로 지금 어, 최소 일주일, 일주일 후에 지금 이게 수확을 내가 할 겁니다. 오늘 첫 서리가 왔는데 지금부터 이제, 예, 마지막 비대기 지금 크기 시작하고 색이 지금 이렇게 아주 황금빛으로 지금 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우리, 에, 이거를 황금알농법을 이 일반 농가분들께서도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이 재배를 해보면은 정말 이런, 음, 결과가, 이 좋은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절대적으로 이거는 후회를 안 할 것입니다.
절대 후회할 수가 없습니다. 해보면은 무조건 하고 이거는 정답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로 제가 백 퍼센트 만족은 못하지만은 또 저 지금 풀테즈를 본다면은 지금 팔십 퍼센트는 저는 지금 이 만족을 느끼고 있고, 또 우리 대표님께서는 제가 이 이제 오늘 이 진단을 내리실 적에 잘 제가 여기에 실수했던 거를 지적을 오늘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거는 백 퍼센트 완벽할 수가 없다는 것을 오늘 깨-, 새삼스럽게 또 한번 깨달아 봤고, 저 나름대로의 지금 잘 한다고 지금 열심히 노력해서 해놨, 해놨는데 지금 이제는 결실이 지금 이 단계에 와가지고 지금 그냥 수확 시기가 왔는데 지금 내일 모레면 이제 수확을 할 수 있는데, 그 오늘 대표님의 이 우리 이 강원을 다 돌아보시고는 최종 결과가 이 백 퍼센트 만족이 안 된다.
수확 시기에 와가지고
아직까지 미숙하다. 그, 그게 인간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라는 건 있을 수 없으니까, 어, 그거를 제가 숙제로 삼아서 내년에 또 한 번 더 이 열심히 또 이 노력해서 좋은 결과를 또 한번 내도록 예.
너무, 너무 열심히 하지 마이소.
예.
예. 왜 그러냐면, 어, 이 가지가 이, 이 노화된 나무에서 이 가지가 한 가지가 뻗어나오는데 가지 결과 모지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나왔어요.
<laughs> 예. 예.
근데 감은 몇 개를 따냐면 한 개 따고 여기 한 꼭지 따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가지 개수보다도 이거는 감을 많이 달은 거예요. 그럼 여기도 보면 가지가 하나 부러지고 이건 없어요.
네.
그럼 가지 한 개, 두 개, 세 개인데 감, 여기 안 하나 따내버린 거 있고 한 개, 두 개, 세 개. 예. 그럼 가지 개수보다도 감 개수가 더 많아요. 요 가지가 한 개, 예, 두 개, 이거는 여름 거니까 아니고, 그 봄에 순 난 게, 봄순 하나, 둘, 셋, 네 개. 감은 한 개, 두 개, 예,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럼 가지 네 개에 여덟 개, 두 개씩 달리는 거죠.
네.
그럼 이것도 보면 나무가 노화되게 조그마한 나무인데, 이것도 보면 그 가지가 그 다섯 개에 감이 다섯 개 붙어 있어요.
네.
근데 예, 여기에 이제 우리 맹장님 하신 게, 어, 이제 적심 있지 않습니까?
네.
요거. 그럼 우리가 그 책에서 보면 일본에서 온 단감 서적에 보면 이게 잎이 뭐 열다섯 장 필요하다 하는데, 우리는 보면 마지막 꽃 여기에 이제 이, 어, 두불감이라고 그러죠. 이, 어, 그 끝감.
네, 네. 네.
여기 두 개가 열었고, 그 다음에 눈이 한 개, 두 개.
네.
마지막 끝눈에서, 어, 꽃눈, 이 차 꽃눈에서 한 개, 두 개 두고 잘라버리거든요.
네.
그러면 이파리가, 음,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장에 한 개 달린 거죠. 그래도, 어, 이런 것들은 보면 가지가 뭐 한 여덟 장에 두 개나 붙어 있거든요.
네.
그래도 다 키워내죠.
그 요것들도 아래 처진 가지도 어, 적심을 다 해놓은 거죠. 이파리가 한 장, 석 장, 넉 장밖에 안 돼.
네, 전부 뭐, 예,
넉 장, 넉 장에 두 개 붙었는데 이것도 다 크죠.
예.
과가. 그러니까 예, 상품률이 예, 상당히 좋아졌다. 그럼 우리가 그 파지율은 어떻습니까? 비품.
비품은 지금 현재로 어, 엄청나게 비품이 줄어버렸어요.
그렇죠.
예, 비품이 지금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감, 뭐 백, 한 접을 백 개를 땄다 그러면 비품 그 뭐 단 이 퍼센트, 예, 그, 그 정도입니다.
예, 그렇죠. 과거에는 옆구리 줄 끈 게 많았잖아요. 이렇게 직직끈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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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게 없죠. 그게, 어, 그게 없다는 거는 이제 그거는 어, 초기 엽면 시비에서 그 잎의 두께를 두텁게 만들어서 꽃을 빨리 탈립시킨 거죠.
예, 네, 네, 예,
꽃이 그 수정되고 난 뒤에 그 꽃잎을 탈립을 빨리 시켰다. 그래서, 어, 이런 노화된 나무들이 해마다 가면 감 딸 때 보면 여기 줄이 찍찍 꺼이가 있죠.
예, 예, 예,
연필과 끄은 것처럼. 그럼 전부 다 상품이 따고 보면 쓸 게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은.
예, 예,
그 S, S나 이런 작은 담아 그 뭐 오십 개 이상 되는 건데, 지금은 어, 이 과일이 컸을 때 가을에 그 잔담아 작은 거, 어, 비율이 아주 낮다는 거죠.
네,
소과율이.
네,
그래서 어, 지금 여기에 환경이 그래 좋은 자리도 아니거든요. 좋은 자리가. 그럼 어, 이가 이, 요, 이 나무도 보면 어, 밑둥은 보면 조금 커 보이나, 어, 여기도 보면 어, 과거에 잘못돼 가지고 상한 자리겠죠.
네,
겨울에 그 장애를 입었자리.
네,
그런데 저것도 이제 어, 나무는 살아났는데 저기서 버섯도 피우고 그러잖아요. 그 저런 것들이 어, 장애의 주 원인이 되는 거죠. 그 지금 열린 가운데 보면 어, 과가 요거, 요거는 이파리 넉 장에 한 개. 요것도 그 위에 달린 놈도 이파리 에, 뭐, 뭐 다섯 장 정도 적심해버리고.
네.
그래 적심을 해서 키워보니까 어, 어떻습니까?
지금 이 저는 이 지금 원래 어, 작년부터 올해를 지금 이 적심을 철두철미하게 이렇게 예, 적심을 거의 백 퍼센트 다 해버렸습니다.
그렇지.
예, 이 어떤 분들은 이 이파리 숫자가 이 작으면은 가, 과일이 안 큰다. 또 뭐 어떤 분들은 이 잎을 뭐 열 장 이상 몇 장을 확보해야만이 이 뭐 과일이 큰다. 그런데 이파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과일은 더 잘고,
예.
이거는 지금 적심을 한 이 지금 결과물에서 이 지금 감이 두 개가 지금 자라고 있거든요.
예.
이게 봐 지금 이파리 지금 이거 다섯 장입니다. 다섯 장.
그렇죠.
다섯 장에서도 지금 이 지금 투엘, 투엘 수준으로 이렇게 다 크고 있거든요. 이렇게.
예.
이 조그마한 이 이런 가지에 지금 이 투엘짜리가 네 개가 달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 감나무 다 해, 이파리 다 해봐도 이 조그마한 이런 이렇게 손바닥 한번 더 작은 요런 잎에 애들 이 손바닥만한 요런 잎에서도 과일을 두 개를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예.
이 키우고 있는데 이것이 뭐냐면 이 엽면 시비를 그만큼 이 이제 이 잘 해주고 상부 하부에 이제 이 그 영양 공급이 충분히 서로가 이 주고받는 바란스를 맞춰주니까 이런 현상이 결과가 나오고, 전부 다가 저희는 이렇게 적심을 백 퍼센트 다 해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백 퍼센트 다 해버리고 전부 저는 이 이제 이 지금 보시다시피 전부 이 이제 이제 느리틀에서 전부 이렇게 이제 이 재배를 지금 막 해가 온 게 지금 요렇게 해가 온 거는 전부 하수형으로 요렇게 한 거는 지금 사실은 이 십 년, 십 년 전부터 제가 이렇게 하수형으로 전부 이렇게 이제 느리틀여 가지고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는데, 전부 다 이 보다시피 뭐 이런 과일들이 전부 다 이렇게 지금 이 투엘, 투엘 수준이거든요.
예.
투엘 수준이고 전체가 이런, 네.
요, 요 가지는 보면 감이 한 가지 두 개씩 다 붙어 있죠.
네, 네, 네.
그럼 가지 한 개, 두 개, 세 개의 감은 어, 여섯 개 달려.
여섯 개입니다. 이 조그마한 이, 이 가지, 이, 이 결과물이에요.
예. 예. 그, 그러면 잎이 보면 요거 뭐, 어, 둘, 넷, 여섯, 예, 한, 요거 작은 것까지 합해, 합해서 다섯 장 정도의 과일이 그, 그 성장하고 있는.
이, 이 다섯 장. 짱까지. 예. 그런데, 예, 지금까지도 보면은 이게 떡잎이 이렇게 지금 붙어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떡잎이. 그만큼 이게 이제 이 씨가 이 충분하게 이, 이 공급을 하고 영양 공급이 충분하게 이 잎에서 저장이 돼 가지고 지금 이 원활하게 지금 이 씨가 안 떨어지고 계속 유지해가 왔다는 이 증거거든요.
비료는 몇 번에 나눠서 추비를 계속 줬습니까?
비료는 제가, 아,
기비, 추, 봄.
그 비가 오면은 장마가 지가지고 장마철에는 사실 한 달에, 어, 장마 오기 전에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이 열 포 정도씩 다 뿌렸어요.
예.
열 포씩 뿌리고, 그 다음에, 어, 비가 오다, 그 다음에는 이튿날 그 날짜 상관없이 비가 오-, 오다라면은 바로 이튿날 여기에 비료 싣고 올라와서 다시 또 이제 뿌리고, 왜냐하면 이제 용탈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 이 씨를 맞춰주려고 하니까 자주 제가 비료를 여 위에 계속 이 뿌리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씨가 그렇게 좀, 좀 맞춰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제 보충으로 엽면 시비를 이 해주면서 지금 해가 왔는데, 예, 저 나름대로는 저는 이 참, 이, 이 잘 해가 오지 않겠, 않나 싶었는데 또 대표님의 이 판단으로서는 또, 어, 좀 부족한 점이 많다. 제가 오늘 지적도 참 많이 받았고, 그거로, 어, 또 계기를 삼아 가지고 또 내년에 또 더 또 분발해서 저 나름대로 또 이제, 예, 한번 또 좋은 결과를 또 한번 내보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그 지금 보면, 어, 이런 과일들의, 에, 잎들이 상당히 크거든요.
네.
예, 잎들이 이게 그 크단 말은, 어, 과가 클 수 있는 기초가 만들어진 거죠.
잎이, 예, 큰 것들은 상당히 커요.
네.
예, 그래서, 어, 이 잎이 크단 소리는 이 세포량이 많다 소리고, 이 생육 과정에 보면 요런 데 보면 엠보싱도 나, 나 있었거든요.
네.
이 생육 중에 예, 엠보싱이 나 있었다.
네.
지금도 아직까지 엠보싱이 살짝 살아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무서리가 와서 이래 빨간색이 나오죠. 아, 검, 검 붉은색이, 이게 서리가 맞았다는 거죠.
네, 예. 예. 네.
그래서 잎이 처지고, 어, 요런 것도 붉은색이 나온다. 잎이 붉은색이 나온다.
네, 네. 예.
붉은색이 나온다는 건 이게 서리가 맞았다.
그렇죠.
어, 서리가 맞았다. 그리고, 어, 올해 이렇게 많이 달고도, 어, 빈 공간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다고 해서, 어, 이게 그 뭐 도장지가 많이 나고 그러는 건 어떻던가요?
도장지는, 어, 전에는 제가 도장지를 이거 제거를 할 적에 네 번을 했습니다.
예.
네 번을 했는데 올해는 두 번밖에 안 했습니다. 두 번 해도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음.
그 초봄에 그, 예, 이 꽃받침 적, 적과 정매할 적에 그때 한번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유월 달에 한번 막 정리해주고, 그러고 이제 이 세력이 이게 이제 이렇게 적심 현대에서 세력이 요렇게 센 놈들은 여기 이 차 순이 터져 버렸거든요.
예.
이 차 순 터진 거 요거 이제 제거해 준 것 뿐이지, 다른데 뭐 크게 그렇게 지금 뭐 도장지가 많이 난 것도 없습니다.
예.
예, 없고, 예, 감밖에 없습니다.
뭐, 간밖에 안 보이네. <laughs>
사실은 전부 제가 이 쏙감을 제가 이 많이 지금 늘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하수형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런 것도 지금 뭐 이 감이 요 지금 결과물이 이게 감이 한 박스입니다. 한 박스.
그러네.
예, 한 박스 정도 전부 다 이거 뭐 투엘 수준으로 지금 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게 지금 적심을 하게 되면은 지금 이 엄청난 이 지금 이 하수형으로 지금 이 처지가 있는데, 만약에 이거를 적심을 안 했다고 생각하면은 이거 전부 꼬담으로 넣어버립니다.
그늘이 지금.
예, 그늘이 지가지고 지그늘이 지가지고 색도 나지도 안 하고 안 큽니다. 안 크고 당도도 안 오릅니다. 지금 보다시피 이런 거는 전부 지금 그늘 밑이거든요.
예.
그늘 밑인데 위에 지금 이런 상부에나 상부에 이런 상부에 이 과일이나 밑에 이 하부의 과일이나 지금 색도 똑같이 나오고 지금 과일이 거의 비슷하다 아닙니까?
예.
그래, 이런 장단점이 있다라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바로 이 적심.
예.
적심을 최고로 이 저는 예, 중요하지 않나 싶은 그런 이제 예, 지금 생각이고, 이렇게 지금 제가 지금 이 프로그램을 지금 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봄에 초기 엽면 시비에서, 어, 이게 하, 아래에 있는 가지에, 예, 잎이 컸기 때문에 과가 다 커버린 거예요, 이게. 봄에.
그래, 상부 아래 이제 쏙쏙 되는 과일들이 다 큰 이유는 그 봄에 엽면시비에서 잎, 잎을 두껍게 만들어 버리고, 어, 여기 적심을 해버리니까 이 과가 커버린 거죠.
네. 네. 예, 예.
예, 그리고 봄에 엽면 시비를 충분히 해놓으니까 봄순에서 영양이 뿌리로 이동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어, 떡잎 이거 딱 이렇게 붙어 있고, 예, 예, 싱싱 아직 붙어 있죠.
예, 떡잎이 이게 뭐 전, 전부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가 있고, 예.
가을까지. 예, 그래서 이 떡잎이 뭐입니까? 뿌리 양이죠.
그렇죠.
예, 뿌리가 노화가 안 되고.
예.
그래서, 어, 이 과일이 싱싱한 주 원인은, 어, 이런 그 아래에, 아래에 있는 속에 있는 감이 색이 달라고 과일이 큰다는 거죠.
네.
예.
지금 이런 것도 지금 보시다시피 완전 여기에 지금 이 그늘 속에 지금 들어있거든요.
예. 그늘 속에 들어있죠. 그렇죠.
이 지금 결과무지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이거 칠 년 차입니다. 칠 년 차에 쏙 감을 이렇게 달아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 그렇죠.
이 감이 적게 달린 게 아니거든요.
예.
엄청나게 달아버리, 달라, 다 키워내고 있습니다.
다 키워내죠. 예.
그래,
그래서 안에 들어보면 전부 다 또 감밖에 없어요. 그 흙, 흙까지가 없다는 거죠.
예, 이 전부 안에 이렇게, 예, 지금 옛날 이 황금알농법 하기 전 같았으면 이게 지금 새파랗게 해가지고 써리가 된서리가 맞아가지고 완전히 싹 낙엽 떨어지고 나면 이게 노랗게 살짝 색깔이 났는데, 그때 마지막에 저희들이 다니면서 전부 이제, 예, 수확을 해가지고, 예, 이래 좋은 창고에 갖다 넣었는데, 지금은 이런 그늘 속에 있는 이런 감이나 위에 상부에 있는 감이나 이제 크기도 같을 뿐만 아니라 같이, 예, 같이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같죠. 색도, 색도 같이. 그렇죠.
옛날에는 이거 꿈도 꾸지도 못했던 그런 이런 일이 지금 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예, 그렇죠. 명장님 올해 그, 저, 추비는, 어, 몇 차례 몇 포 정도 주셨습니까?
지금 저기가 제가 여기에 지금 감나무 전체의 면적은 한 이천 한 삼사백 평 되는데, 감나무의 심무지가 있는 거는 이건 한 이천 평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이천 평 보고 있는데 백 평당에 여기에 네 포 반, 네 포 반꼴 들어갔습니다.
예. 예, 근데, 어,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어, 엽면 시비를 올해 제가 한 이십 회를 했는데, 엽면 시비를 조금 가다를 좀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대표님이 이제, 예, 지금 진단을, 어, 판단을 지적을, 제가 지적을 당한 걸 이래 이 계산을 해보니까, 아, 오늘 요, 올해는 제가 엽면 시비를 조금 숫자를 줄였었으면은 아, 안 좋았겠나 싶은 그런 아쉬움도 또 있습니다.
수, 숫자는 아니고, 농도, 농도 장애가 일어났다.
네. 농도. 예.
농도 장애.
예.
예, 그래서 농도 장애를 막으려면, 어, 그 농도 장애가 어디에서 일어났냐면, 어, 요게 지금 안 크고 있습니다.
요 가지, 요 놈이 왜 안 크냐?
네.
여기에 가지가 상부로 있으니까 영양을 많이 가져오는데 여기다가 엽면 시비에 요소를 섞었다는 거예요. 질소.
네. 네.
요소를 섞어 쳐버리니까 요 감이 안 커요. 요 두 개가 안 커. 근데 요 아래에 있는 거는 크거든요. 많이 달려도.
네. 네.
훨씬 크거든. 예, 그렇죠. 이런 것도 커 있고.
네.
근데 여기 있는 가지는 어, 이 가지가 한 개, 두 개, 세 개 붙어 있는데 감 두 개 붙어 안 커요.
네.
그리고 푸리딩딩해.
네.
그럼 여기에 엽면 시비를 그 팔월, 칠월 말에서 팔월 초에 그때 에, 요소 비료를 물 오백에 이 킬로그램 섞은 그게 잘못이에요.
네. 네.
그거만 안 했더라면 이건 감이 아주 좋을 건데, 요 가지가 상부에 있으면 감이 더 적다. 그럼 여기서 영향을 얘, 얘, 여기는 한 개, 두 개 더 있고 위에 세 개, 그 다섯 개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는 가지가 더 적은데도 계속 두 배로 달려 있어요.
네.
가지 세 개, 세 개, 여섯 개가 달리는데 감이 다 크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도 보면 아래쪽에 처진 가지 이것도 감이 다 커요.
네.
두 가지가. 이것도 다 키워내. 근데 여기서 못 키워내는 이 현상은 어, 엽면 시비의 요소 때문에 그래요. 요소를 섞어 썼는데 그 시기에 얘는 영양이 충분히 있었는데 얘는 배가 부른 데다가 밥을 한 공기 더 먹였다.
네.
그럼 아래쪽에 있는 이 가지는 한 나무에 이 가지는 배가 좀 고팠다. 그런데 얘는 밥을 한 공기 더 주고도 잘 먹고 컸다. 이런 자 환경적인 요인이 또 작용한다.
네.
환경적인 요인이.
네.
그래서 그거 한 번 실수를 하면 실수한 흔적이 남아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흔적이 남아있는 이런 부분도 이제 어 우리가 그 잘 풀어야 되는데, 어 과거에 괜찮더라 그거는 올해 온도가 온도값이 그 다른 해에 비해서 이, 삼 도가 높았어요.
네.
지속적이었고.
예.
그리고 중간에 그 비가 한 번씩 와줬더라면 몸이 풀렸는데 비가 안 왔기 때문에 몸속에 더 많이 누적이 됐다.
네.
더위가. 그리고 우리 이 가운은 어 뒤에 바로 산이고 위쪽이 산이고 그 다음 여기도 산이고 그럼 여기는 어 산그늘이 오후 세 시 되면 온다는 거죠.
네. 네. 네.
산그늘이 오기 때문에 시원해서 그나마 다행이었는데 맹장님의 그 지금 스타일 방법으로 매뉴얼대로 일반 재배 농가들이 하면 엄청나게 큰 위험 단계이다.
안 되지요.
예, 그래서 양달과 음달이 다르고 맹장님 오후 어, 해질녘에 뭐 서너 시 넘어가서 산그늘이 왔을 때 살포하고, 그런데 일반 재배 농가들은 그렇지 못하는 거죠.
네. 네.
아침에도 저거 저녁에 약 살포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기로 또 살포하면 또 달라요. 기공 뒤에 많이 맞아요.
네.
에스에스기 치면 우리는 약을 치면 어, 약대로 치면 이렇게 맞아요.
네.
에스에스기 치면 이놈이 어, 바람이 팔락팔락하면서 양쪽에서 바람, 이게, 이게 이렇게 움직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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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그러면 약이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아요. 뒤에.
앞뒤로 다 맞아버리죠.
그렇죠. 기공으로 들어가 버려요.
네.
그 기공으로 들어갈 때는 약 농도를 더 낮춰야 돼요. 기공으로.
네.
그래서 에스에스기로 쓰느냐, 우리 손으로 약대로 가지고 약장대로 하느냐, 그게 따라서 농도가 또 달라진다.
네.
야, 음, 양달 다르고 음달 다르고 다 다르다는 거죠.
그렇겠죠. 네,
그런데 어, 다행히 그 여기 음달이었기 때문에 칠월 말에서 팔월 초 사이에 한번 장애를 일으켰다.
네, 네, 네,
날짜상으로는. 예, 그걸 갖다가 어, 정확한 날짜는 그 더 어, 추정해서 가까이는 못 찾겠다. 저, 저 실력으로서는. 근데 본인만이 알 일이라는 거죠. 근데 어, 그 현상이 보면 어, 이런 그 신초 가지들이 쭉 뻗어 있는 신초 가지들이 에, 저 위에 있는 가지를 보면 어, 확대를 보면 저 가지를 그 중간에 잎이 작다는 거죠.
네, 네,
정확하게 보이죠. 저기는 이 차지가 난 자리도 아닌데 저기에 잎이 엽면 시비 때 강도를 세게 맞아서 잎이 크기가 줄어든 거예요.
그렇죠. 네,
잎의 크기가. 그런 저 자리에 성장한 날짜를 보면 어, 여기에서 어, 칠월 말에서 팔월 초 사이라는 거죠. 그렇게 일어난 거고, 그, 그 현상이 어, 또 어디에 있냐면 이제 어, 여기 가면 또 있어요. 저 나무가지에 가면 요 가지에 동일하게 있다는 거죠.
네, 네, 예,
동일하게 저 가지에 보면 여기에 보면 어 그냥 가지 저 도장지에 쭉 자라다가 저 부위가 마디는 동일하나 잎, 잎만 그, 그 엽면 시비 그 농도장에 비료 과다를 이어서 살포해서 장애가 일어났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저런 부분을 앞으로 이제 세세하게 더 풀어야 되겠다. 어, 그것만 해주면 어, 충분하겠다. 그런데 에, 이 나무는 어, 이제 그 영양이 워낙 없으니까 이놈은 영양이 워낙 없으니까 다 먹어도 괜찮아.
네,
그럼 그 많은 비료 농도고 장애가 일어나도 얘는 감이 먹고 더 잘 커. 근데 더 대과가 돼. 이건, 이건 힘, 힘이 없는 나무니까 더 잘 컸다. 예, 그래, 그래 되는 거죠. 이거는. 이 나무는 더 잘 먹고 잘 크죠.
네.
그런데 그 잘 크는 나무는 비록 배가 부른 데다가 엽면 시비 농도를 높여서 장이 일어났다. 예, 그렇게, 그렇게 보고. 지금 이 시량은 어디에 나옵니까?
지금 이게 지금 약 한 사십 센티미터 내려가 버렸는데, 예, 예,
그렇죠. 근데 에, 비료를 그만 자주 주고 많이 줬다 해도 이 씨가 별로 낮죠.
예,
그 위에는 표면에 이 씨는 또 없고 다 내려 용탈돼.
예, 예. 전, 전부 이제 알로, 알로 다 내려가 버린 게
그렇죠. 그 내려가 버리고 그 요소를 준다고 해서 우리 맹장님 당도 떨어지던가요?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요소가 당도와 이, 이 가육과 품질을 좌우하는 게 요소라고 예, 제가 예, 더 좋아져 버렸어요.
품질 더 좋아지죠. 그렇죠.
다른 지금 그 이 농가하고 지금 이 감을 가지고 와서 이 시식 평가를 해보면은 완전히 이거는 막 아무도 모르는 이 남한 할머니한테도 시식을 하라고 무보라고 한번 드셔보라고 맛을 보라고 드려봤더만은, 아, 이게 더 맛이 틀린다. 남한 할머니들도 이 구분을 해내봅니다. 그게 바로 저희 황금알농법의 이 감이거든요.
예.
일반 황금알농법 전복을 안, 안 했던, 안 시켰던 이런 이제 그 분들은 또 틀려요.
예. 그렇죠.
완전히.
장, 정지했습니다. 예. 끊었습니다.
왜 전화 오셨노? 진동을 일단 진동을 해놔 봐야 되겠다. 예, 진동을 해놔.
예. 아, 제가 한번 이제 다시 한번 떠볼게요. 혼자서. <clears throat>